안녕하세요, 엘렉트로캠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올해 이제 올해가 거의 다 가죠. 아, 참 시간 빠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천이십이 년도 다 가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오는데, 올해 과연 테슬라가 몇 대나 팔지 트로이 테슬라의 계속 업데이트를 줄기차게 해서 그 내용과 여러 가지 이제 테슬라의 소식들과 뭐 판매랑 관련된 소식을 오늘은 주로 다룰 것 같습니다. 아, 하루하루 진짜 끊이지 않게 내용이 <laughs> 나온다. 자, 참 대단합니다. 예, 참 일론 머스크를 비롯해서 테슬라는 참 할 얘기를 많이 해주네요. 자, 트로이 테슬라의 예, 올해 어, 한 백삼십삼만 육천 대를 좀 넘는 거를 예측했습니다. 어, 이는 어, 테슬라가 타겟팅하는 오십 퍼센트에 좀 낮습니다. 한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예, 요것만 얘기하면 재미가 없죠. 요 다음이 있는데 요거는 트로이 테슬라에게 중국의 감산을 넣지 않았을 때입니다. 사 분기에 사십육만 칠천 대를 생산해서 거의 백사십만 대, 그리고 annual growth는 오십 점 이 퍼센트를 예측했다가 중국 감산에 대한 얘기. 근데 지금 테슬라는 그거를 부정하고 있죠. 공식적으로 테슬라 분이 아, 그건 사실이 아니다. 우린 계속 만들 거다. 그러면은 예, 거의 백사십만 대고 올해 사 분기에 무려 사십육만 칠천 대, 어마무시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 분기에 기가 상하이가 이미 프레몬트를 능가할 정도로, 프레몬트의 지금 생산량을 보면 삼 분기, 사 분기가 모델 쓰리나 Y가 한 육만 대로 일정한데, 아, 상하이는 뭐 끝도 한도 없이 나오네요. 예, 모델 Y는 무려 십육만 대. 감산을 맞으면 또 얘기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한 십사만 사천 대. 모델 쓰리는 십만 대인데 이제는 감산을 맞게 되면 십만 대가 안 되는데 요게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그럼 사 분기 사십이만 팔천 대인데 꽤 갭이 크죠. 여튼 근데 둘 다 저는 상당히 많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참 이렇게 누가 전기차를 이렇게 많이 생산을 합니까? 자꾸 비와이디나 그 다른 회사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제가 그거 제외해야 된다고 그 내연기관 엔진 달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순수 전기차를 그 더군다나 마실용이 아닌 걸 이렇게 많이 만드는 독보적입니다, 진짜. 그리고 세미트럭은 열다섯 대다. 요것도 감산을 맞았네요. 요거 소식 나오기 전에는 스무 대였는데 또 깨알같이 다섯 대를 줄여둔 것도 참 재밌습니다. 그리고 눈여겨볼 점은 기가 베를린하고 기가 <laughs> 텍사스죠. 삼 분기에 한 이만 오천 대. 토탈 사 분기 보면 한 Y는 한 삼만 육천 대, 뭐 베를린에서는 한 오만 대인데 사 분기, 삼 분기에는 요랬고 사 분기에는 요런데, 그 전에 대략적으로 얼마나 하나 이렇게 봤더니 어, 사 분기에 기가 텍사스도 뭐 한 이만 칠천 대, 베를린은 이만 구천육백 대. 토탈 텍사스와 베를린이 토탈 생산하는, 그러니까 감산 그 전에는 이분이 예측한 게 한 사만 대 좀 안 되고 여기는 무려 오만 삼천 대. 어, 빨리 양산하는 편이죠. 지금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공장 치고는. 요런 거를 좀 볼 수 있어서, 어, 물론 이분이 최근에 꽤 틀렸습니다. 예측이. 그만큼 테슬라의 딜리버리는 다이나믹하게 변해서 이분도 계속 열심히 트래킹을 하는데 최근에는 좀 맞아 들어가진 않는데, 그래도 현재 어떻게 steady state를 지금 생산하고 있는지, 지금 텍사스나 베를린에서 지금 몇 대나 나오는지 이런 걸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정보를 취합하려고 하고, 뭐 backlog라든지 이분이 다양하게 이거를 그냥 만들진 않으니까요. 근데 그렇게 해도 완벽하게 맞추기는 어렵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많이 틀렸지만 현재 이런 모든 종합적인 뉴스와 이런 것들을 요 숫자 하나로 현재 상황을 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맞는다는 게 아니지만 사 분기에 뭐 S는 이만 대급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사 분기에. 뭐 이거는 뭐 감살 맞든 안 맞든 예, 큰 차이는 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애널리스트들은 컨센서스가 사십삼만 대인데 그 되려 요때는 <laughs> 예, 어, 컨센서스보다 더 높았는데 지금은 업데이트된 거는 심지어 본인이 예, 컨센서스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다른 애널리스트들이 한 것보다 더 적게 어, 점점 이제 부정적으로 가고 있는 거죠. 아, 이러다 또 틀리시는 게 아닌지. 근데 뭐 이래나 저래나 아, 여전히 압도적인 거는 사실이다. 결국은 내년에 이백만 대 체계가 보인다라는 점은 금방 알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중국에서 아마 감산했을 확률을 몇 퍼센트로 보냐 하니까 팔십 거의 뭐 감산했을 거라고 보네요. 테슬라가 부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걸 좀 높게 본다라는 게 신기했습니다. 아마 이제 중국에서 좀 인센티브를 더 주는, 근데 그렇게 큰지 잘 모르겠습니다. 토탈 인센티브가 달러로 치면 원래 사천 위안에다 육천 위안을 더 얹어주는 건데, 그래서 이제 만이어서 천사백이십구 달러인데 그렇게 큰지, 예, 중국에선 근데 적은 돈은 아니지만 테슬라 차량 가격 대비해서는 요런 상황이다. 한번 어떻게 될지 예, 지켜보는 것도 참 쏠쏠한 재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측해보고 이 과정이 저는 중요해서 다시 한번 이게 맞는다 틀리다라기보다는 이분이 정말 정성스럽게 이 정보를 취합하는 과정들이 그냥 얼토당토하게 그냥 막 이렇게 주워온 게 아니라 트위터나 이런 discussion들을 보면 이런 정말 심도 있는 discussion과 현재 있는 상황들, 이것도 반영될지 잘 모르겠네요. 기가베를린에서 지금 좀 hiring이 좀 쉽지 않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독일도 인력난이더라고요. 그 특히 제조 쪽에. 그래서 외국인을 많이 뽑는다라는 점, 그리고 좀 독일이 노조가 강력히 되어 있어서 경쟁사 대비해서 아직 이제 초짜니까요. 이런 인력 확충에 좀 애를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일론 머스크가 자동화를 하려고 하는 건데 fully 자동화가 아니다 보니까 여전히, 여전히 사람은 필요하다. 근데 이런 부분도 테슬라가 좀 시원하게 이런 기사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defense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에서는 예, 화끈하게 defense를 해줬는데 어떻게 될지. 근데 뭐 아직은 예, 베를린의 생산량이 무시하긴 좀, 예, 좀 많은데 <laughs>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영향을 주는 건 아니니까요. 아, 요런 상황이다. 근데 제가 체감을 못하는 이유도 또 한편 이렇게 share할까 합니다. 이 소이어가 뭐라 그러냐면은 이게 정말 좋은 기회다. 지금 삼천칠백오십 불 깎아주죠. 왜냐면 사람들이 자꾸 delivery를 미루니까. 곰곰이 제 주변을 돌아와 보니까 이게 영향이 있나? 오히려 지금 <laughs> 더 좋은 기회라고 계속 그 홀마스 카탈로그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지금 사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 밑에 댓글 비스무리하게 어, 달려있는 걸 보니까 아, 그치. 왜 제가 이걸 체감을 못하냐면 한 가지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게 이 아이알에이 전기차 이브이 tax credit은 어, income limit도 있습니다. <laughs> 복잡하죠. 원자재 tracking 해야 돼, 중국제 쓰지 않아야 돼, 미국이나 북미에서 예, 생산해야 돼. 플러스 이 credit을 full로 받으려면은 아뿔싸, 예, 이게 자기 소득도 맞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세밀한 거, 저는 큰 가이드만 알려드릴 뿐, 이 조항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본인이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부딪혀 보셔야 됩니다. 예, 근데 income limit이 하, 너무 타이트합니다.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여기 아예 그냥 누가 아주 그냥 이, 이 자료를 가지고 정부 자료를 가지고 트윗도 올려줬죠. 이 Bay Area에 사시는 대부분의 엔지니어들이나 scientist들은 해당 사항이 거의 없을 확률이 무지무지 <laughs> 높습니다. 왜냐하면 아, 차값도 있고요. 예, 아, 이 법이 아, 전기차 법 <laughs> 너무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나 이런 건 팔만 불을 넘지 말아야 되고 그 다른 차는 오만 오천 불이고 income limit single이면 십오만 달러입니다. 아, head of household는 이십이만 오천 달러. 그러니까 filing jointly 부부 합산 삼십만 달러를 넘지 말아야지 이걸 받는 건데 아, 십오만 달러. 아, 그쵸. 이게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음, 이 동네 십오만 달러면은 그냥 아, 그쵸. 참 이런 소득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조금 그런데, 어, 마운틴 뷰예요. 그 렌트를 보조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비엠알이라고 Below Market Rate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뭐 Affordable Housing 각 시마다 이런 비슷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미국의 웬만한 도시들이.
이게 이제 소득에 걸려 있는 거죠. 소득이 좀 부족하는데 이제 월세로 살면 그걸 시에서 보조해 주는데, 부부가 있고 이제 애 하나 있는 뭐 세 가정이면요, 어디까지 보조해 주냐면 십팔만 이천 달러까지 보조해 줍니다. 우-, 하나로 치면은 이억이 넘죠. 이억이 훨씬 넘죠. 지금 환율이 꽤 세니까. 예, 그게 평균 미만입니다. 이 동네. 그러니까 웬만한 지금 이거 대학 졸업하고, 음, 더구나 부부가 여기는 일하는 경우가 많고, 근데 요즘 결혼도 잘 안 하니까요, 여기서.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거의 너무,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은 오히려 어, 삼천칠백오십 불을 할인해 준다고? 이거 사야겠는, 이 살 사람들은 이때, 어이구, 십이월 달에 꼭 받으면 깎아주는 거네? 어차피 내년에 해당 사항 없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뭐 사야겠다. 아, 이게 좀 보니까 법안 안을 좀 이렇게 <laughs> 뜯어보니까 너무 복잡하고, 어, 소득이라든지 여러 가지 걸리는 게 많아서, 아, 또 이게 엄청나게 영향을 주지는 또, 예, 그러니까 막 이게 미친 듯한 옛날같이 막 정말 엄청난 전폭적인, 얘는 칠천오백 달러를 막 십오만 달러, 십팔만 달러짜리 차에도 그냥 줬지 않습니까? 아니, 그 비싼 차 사는데 그거 별거 차지 안 한다? 아이, 한다니깐요. 그거 마음도 없는데 누가 거기다 만불 찔러준다 그러면은, 아, 그냥 차도 필요한데 기왕이면 만 달러 주는 차를 사자, 이렇게 된다니까요. 일억이 넘어도 보조금의 위력은 상당합니다. 근데 현재 법안은 차가, 원자재, 개인소득, 아이구야, 예, 오만 가지가 다 섞여 있어서, 아, 이게 또 생각보다 제한적이겠구나. 엄청 또 크게, 예, 그렇게 작용 안 할 수도 있고, 오히려 이거를 지금 테슬라 판매량을 좀 느는데 도움을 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붙어 봐야 된다. 아, 그렇다고 해서 뭐 뒤에 또 이제 현대기아차 잠깐 한국 얘기도 하겠지만, 그거는 당장 지금 다른 차 대비해서 만 달러가 날아간 거기 때문에 타격이 크고요. 그리고 예, 그런 얘기를 하기 전에 예, 중고차, 중고 전기차에도 이번에 보조금을 준다라는 게 색달랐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이거 몇 번 얘기했는데 자세히 얘기하지 않았는데, 음, 쳐다도 볼 필요가 없더라고요. 여기는 income limit이 더 떨어집니다. 싱글은 칠만 오천 달러, 에라이, 아, 칠만 오천 달러면 뭐 굳이 Bay Area가 <laughs> 아니더라도, 예, 미국의 웬만한 사실상 중고차 사면서 보조금은 없는 거라고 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filing jointly, 그러니까 부부 합산 십오만 달러. 뭐 이건 택도 없, 이 동네에서 중고 전기차를 사셔서 보조금을 받는 거는 예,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이 법이 뭐, 이게 누구를 위한 <laughs> 법인지. 그래서 결론이 되게 웃기게 날 것 같은데요. 아까 그 상세한 거 여기다 제가 더 이제 확대해서 나온 건데, 지금 현대기아차가 그걸 못 받아가지고 좀 타격이 크죠, 지금. 예. 확 날아갔으니까요. 왜냐하면 저가에서 폭스바겐이라든지 뭐 포드라든지 지엠도 내년부터 어쨌든 삼천칠백오십 달러 받으니까, 아, 그 줬다가 확 뺏어버리니까 지금 뭐 판매량이 거의 급감한다는 얘기는 뭐 제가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일월달 이후로 최저치로 떨어져 가고 있는데, 한국의 자동차 시장이 좀 더 오픈됐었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면은 댓글에 항상 자국의 기간 산업 그리고 자동차 산업, 자국 산업을 보호하는 거는 그게 뭐가 나쁜 거냐? 왜 맞죠? 맞는데 그럼 미국은 자국 산업을 보호하면 안 됩니까? 우리가 수출을 더 많이 하는 입장에서 사실 한국의 시장이 솔직히 작지 않습니까? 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덜 신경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럴 때 자꾸 현대기아차에 맞춰서 하기보다는 속편히 좀 오픈을 해주고, 우리가 밖에다 수출할 양이 해외 시장을 개척하기가 더 많은데 그럼 얼마나 명분이 좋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공평하게 해줬는데 니네 자꾸 이럴 거야 라는 그 외교 빨이 쓸 텐데 미국이 모르겠습니까? 그게 한국 내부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 아는데 단지 그거를 예, 그냥 눈 감아준 거지. 예, 좀 그런 점이 아쉽더라. 그냥 어, 이걸 좀 득실을 좀 잘 계산했었으면은 그냥 fully open하고 우리가 갖다 더 팔 게 많으니까 그때도 강력히 주장할 수 있는 바가 크지 않았을까. 지금 한국이 계속 이 법안에서 얘기를 하는데, 이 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현대기아차가 생각보다, 물론 정부가 더 나서는 면이 있는데 생각보다 음 이래가지고 보니까 음 본인의 예, 소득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놈의 법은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근데 이렇게 되면요, 결국은 대부분 사람들이 효과를 못 보게 되면 누가 가장 득을 볼까요? 예, 테슬라입니다. 보조금 없이 차포 다 떼고 지금 몸빵으로 붙어서 이 회사를 이길 만한 전기차 회사는, 그러니까 기존 자동차 회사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테슬라는 오히려 지금 트위터에 예전 일론 머스크가 그랬죠. 나 보조금 요청한 적 없다. 결국 계급장 떼고 예, 붙게 되면은 뭐 결과는 불보듯 뻔하겠죠. 다들 차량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예, 결국 보조금 못 받을 바에는 예, 결국 다 테슬라죠. 그 덕인다가 예, 원자재나 이런 거는 예, 테슬라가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테슬라에 bias 됐나요? 이거 내년에도 엄청 잘 팔 것 같은, 꾸준히 그냥 예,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어찌어찌 얘만 잘 팔 것 같은 생각이 스물스물 나는, 야, 참 이, 와, 이렇게 복잡한 법은 예, 참 보조금도 참 되게 더럽게 복잡하게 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모델 S 얘기입니다. 제가 모델 S도 갖고 있죠.
어, 유로 엔캡에서 아, 최고로 안전한 차량으로 이제 통과를 했습니다. 이제 테스트한 점수가요. 그 전에 모델 Y였습니다. 이게 highest score in the history입니다. 역사상 가장 높은 스코어인데 S가 그걸 깼습니다. 테슬라 차는 예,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 전에 보면은 Adult Occupancy Safety는 소폭 예, 떨어졌지만 Child Occupancy Safety는 모델 Y 대비해서 올라가고 그리고 Vulnerable Road User Safety라든지 Safety Assistance Feature 예, 이건 뭐 둘 다 탑급이죠. 그래서 소폭 뭐 근데 큰 차이는 없어서 조금이나마 이렇게 유로 엔캡을 갱신했다. 한국에서도 좀 이게 좀 논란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좀 그냥 예, 솔직하게 했으면 이럴 때 외교적으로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아무튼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져왔고요. 제가 가진 차가 이제 유럽에도 들어가려고 하는데 안전 점수가 최고라는 점. 예, 테슬라 차량들은 진짜 최고로 안전합니다. 아, 이 환상적인 safety assistance feature 예, 영상들도 좀 첨부할 텐데 아, 최고입니다, 진짜. 그리고 어, 저는 그쵸. 이런 얘기하면 또 테슬라 팬들한테는 조금 비판적일 수 있는데 저는 비전만 하기에는 좀 그래도 secondary opinion line을 하나 갖는 게 어떤가 라는 생각을 예전에 피력을 했었습니다. 근데 뭐 비전만으로 지금 돌고 있는데 잘 되죠. 잘 돼서 큰 불만은 저는 없습니다. 아, 근데 지금 계속 이런 document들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치디 레이더. 일론 머스크가 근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고해상도 레이더는 고려해 볼 만하다. 근데 이거를 자꾸 confidentiality extension을 계속 신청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할 것 같은 내년 예 이게 mid January에 그러니까 이 할뚱말뚱 그런 얘기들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레이더를 쓰는 거 아니냐. 근데 에이치디 레이더요. 예, 공교롭게 저는 테슬라에서 받은 차들 중 모두 제가 갖고 있는 차들은 다 레이더가 있는 차들이었죠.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물론 이제 vision only로 갔을 때 살짝 우려의 그게 있지만 지금 에프에스디 베타의 환상적인 퍼포먼스에 지금 뭐 정신이 혼미하기 때문에 뭐 크게 예, 불만은 없는데 댓글을 보니 뭐 사이버 트럭 나올 때 에이치디 레이더가 나오는 거 아니냐. Pure vision에 대해서 약간의 그래도 한계가 온 건가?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글쎄요, 지금 성능이 워낙 뛰어나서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근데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 정도 이제 소개하는 걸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일 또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